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카이저입니다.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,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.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이고요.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삼십사 분경이 되었습니다. 자, 리뷰할 종목은 SK디앤디, 에스케이디앤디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스케이디앤디는 이제 최근에 또 굉장히 좀 많이 빠져주게 되었습니다. 사실 뭐 이 종목에 문제가 있어서 이제 빠지는 그런 이유보다는 현재 이제 코스피 시장이 해외 뭐 중국 그리고 이제 미국 영향을 굉장히 좀 많이 받아서 어 그에 대한 영향으로 지금 코스피 시장이 굉장히 좀 많이 빠졌죠. 최근에 이제 미국 그 십 년물 국채 그 채권이 계속적으로 금리가 올라가는 그런 이제 현상 때문에 그 달러 인덱스도 이제 올라가는 그림이 좀 진행이 되면서 현재 주가는 계속적으로 빠지는 그림이 진행이 되고 있고, 지금 각종 이제 악재가 미국, 중국에서 뭐 사방으로 뭐 거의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매일 나오고 있는 그런 이제 수준이고 뭐 진행이 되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업종별로 안 빠진 종목이 없을 정도로 뭐 보험주를 제외한다라면은 전체적으로 다 빠지는 그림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SK디앤디 이 종목도 뭐 제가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는 종목인데 가격이 지금 상당히 좀 많이 빠져주게 되었고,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최종적으로 이런 이제 레벨, 서포트 레벨 수준까지 어, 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이제 이 차 매수 레벨까지 진행이 됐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더 이제 물을 타야 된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 종목도 뭐 사업 구조상으로 전혀 이제 문제가 없는 종목이고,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이십일 년도 컨센서스 지금 당기 순이익이 어, 와이와이 기준으로는 이제 충분히 더 높게 나, 그 나와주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보시면 이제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어, 이십일 년도까지 보시면은 올라가는 이제 트렌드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뭐 좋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이 분기 이제 나온 거 이제 보더라도 올라가는 그림이 더 좋게, 좋게 더 진행이 됐죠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많이 빠졌어요. 지금 모든 종목이 그렇겠지만은 현재 이 종목이 이제 고가 기준으로 이제 해서 오늘날의 종가까지 보게 되면은 오십이 퍼센트가 빠졌습니다. 상당히 많이 빠졌고, 이 부분은 진짜 강력 strong support level이기 때문에 이 레벨을 저는 더 이상 깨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. 물론 시장이 정말로 뭐 엄청나게 또 폭락을 이제 하게 된다라면 또 이야기가 다르겠지만은, 그 현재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.
개별 종목의 차트 그림보다는 현재는 그 시장에 대한 그런 이제 그림이 우선적으로 이제 봐야 되고, 시장이 빠져주게 되면 개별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다 빠지는 트렌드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우리가 컨트롤 할 수가 없어요. 하지만은 이제 그런 이제 부분을 혹시라도 시장이 빠져줬을 때를 대비를 이제 해서 이렇게 제가 분할 매수에 대한 관점을 이야기를 뭐 전체 제가 리뷰해드리는 모든 종목에 대해서 제가 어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는데, 이제 그런 이제 부분들을 참고를 이제 하셔서 현재 모든 사람들이 어 공포감을 느낄 때, 저는 이제 이럴 때 제가 욕을 먹는 한이 있더라도 저는 이제 제 소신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매수에 대한 관점을 잡아야 된다라고 저는 이제 보는 관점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공포감을 느끼고 패닉 셀을 칠 때 뭐 시장에 대해서 이제 욕을 하고 막 떠나갈 때 그때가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저는 이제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현재 좀 힘드시겠지만 이제 에스케이디앤디도 저는 현재 버릴 종목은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. 현재 수준에서 어 이미 이제 매수를 진행을 이제 하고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힘드시겠지만 역시 시장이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가 될 때까지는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어떨까라 말씀을 드리고, 현금이 있다라면은 현재 이런 이제 레벨에서는 한번 또 매수에 대해서 베팅을 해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좀 말씀을 해드릴 수 있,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SK디앤디 요연도로 좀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정보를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